손배꼽 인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위클리벳 문희정입니다.
이학범입니다.
네, 자 저희가요 길고양이 이야기도 상당히 많이 했었던 기억이 나는데 길고양이는 특히 제가 굉장히 예뻐하는 아이들입니다.
네.
예.
<laughs>
근데 항상 길고양이 얘기하면 티엔알 사업도 따라 나오거든요.
맞아요.
그런데 이 티엔알 사업과 관련해서 논란도 굉장히 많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다시 한번 이 티엔알 사업과 관련된 이야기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지금까지 티엔알 사업에 대해서 논란이 된 적이 많아요. 뭐 사업비 논란도 있고 사업권, 누가 그 사업을 하냐 이런 논란도 있었고 또 실효성이 과연 있냐 이런 논란들도 항상 있어 왔습니다.
음. 음. 네, 그런데 최근에는 이 고양이 중성화 사업 실시 요령이 논란이 되고 있다면서요.
네, 이 요령이 뭐냐면은 정부가 이천십육 년 삼월 사일에 만든 요령이에요.
네. 음.
처음으로 이제 고양이 중성화 사업 실시 요령을 제정을 했는데 농림축산식품부 고시입니다. 이 고시에 어떤 내용이 담겨 있냐면 티엔알 사업을 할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사업을 누가 하는지, 포획 관리는 어떻게 하는지, 중성화 수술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내용이 담긴 고시인데 이거를 정부가 이제 오 년 만에 좀 바꾸려고 하고 있어요.
음. 네.
그래서 이제 칠월에 이 계획안 초안을 만들어서 의견 조회를 했는데 이제 난리가 났습니다.
음. 네. 사실 오 년밖에 안 됐는데 개정하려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이제 아무래도 효과적인 개체수 조절을 더 하고 싶어서 개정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네.
왜냐하면 길고양이 티엔알 사업이 결국에는 국가의 세금이 투입되는 사업이잖아요.
음. 음.
근데 세금이 투입되고 있는 만큼 당연히 이제 개체수 조절이라는 사업의 효과도 올라가야 되는 게 맞잖아요.
음.
그래서 이 효과를 올리고자 이런 개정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최근에 티엔알 사업에 투입되는 세금이 얼마 정도예요?
사실 빠르게 늘고 있긴 합니다. 네, 이천이십 년 일 년 동안 전국에서 칠만 이천육백삼십이 마리를 티엔알 사업을 했는데요.
음.
여기에 투입된 총 세금이 백육억 구천만 원, 전년 대비 십삼 점 삼 퍼센트가 늘어났는데요. 빠르게 세금이 증가되고 있다는 게 좀 문제긴 합니다. 그래서 사업의 효과를 올리는 쪽으로 변화가 필요한 건 사실입니다.
뭐 세금 투입되는 거 효율적으로 하면 굉장히 좋죠. 그거 반대할 사람 없어요.
네.
그런데 어떤 내용이 지금 논란이 되고 있는 거잖아요.
네, 이 고시 계획안을 보면 현행 고시에는 이 킬로그램 미만의 고양이 또는 포획했을 때 이제 수태, 임신을 하고 있거나 아니면 포유 중인 개체는 중성화 수술하지 말고 바로 방사하도록 되어 있어요.
음. 네. 음.
그리고 또 장마철, 혹서기, 혹한기 이렇게 날씨가 안 좋을 때는 이제 고양이들이 수술 후에 회복이 어려울 수 있잖아요.
네. 그렇죠.
이럴 때는 중성화 사업을 일시적으로 중단할 수 있도록 하는 내용들이 담겨 있습니다.
자, 기존에 담겨 있는 내용들인데 들으면 되게 합리적인데 이걸 어떻게 바꾼다는 거예요?
네. 초안에 이렇게 담겨 있습니다. 몸무게 이 킬로그램 미만이나 수태나 포유가 확인된 개체라도 수의사의 판단에 따라서 중성화 수술을 할 수 있도록 변경이 됐고요. 날씨가 안 좋아도 판단에 따라서 수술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개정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처음에 제정할 때 충분한 이유가 있기 때문에 그 내용이 들어갔던 건데 이걸 바꾸는 거잖아요.
네. 네.
캣맘들이 굉장히 조금 예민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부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제 공동행동에 들어갔습니다.
음. 음.
구십여 개의 길고양이 보호단체가 모여서 전국 길고양이 보호단체 연합을 구성하셨고요.
네.
개정안 철회를 요구하는 성명서도 발표하시고 세부적으로 이렇게 바꿨으면 좋겠다라는 수정안을 정부에 이제 제출한 상태고요.
음.
또 공동행동을 지금 여러 가지로 하고 계십니다.
네. 일단 티엔알 사업에 있어서 캣맘 분들의 도움이 워낙 크기 때문에 이분들 도움 없으면 못 하거든요.
이분들 도움 없으면 사업을 못 하는데 이런 계획안이 나오니까 이분들이 어떻게까지 얘기했냐면, 수유묘를 수술 대상에 포함시킨다는 것 자체가 비인도적인 발상이고 방사 후 수유가 원만하게 되리라라고 생각하는 것도 현실을 모르는 탁상 행정이다.
네. 네.
그리고 동물 보호 정책이 아니라 동물 말살 정책이다라고 강력하게 비판하고 있습니다.
고양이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관심 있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수유 중일 때는 어미도 사람 손을 타면 안 되고 새끼도 사람 손을 타면 안 되지 않나요?
네. 네, 맞습니다.
이렇게 캣맘 분들이 지금 굉장히 분노를 하고 있는 상황에서 정부는 어떤 입장인지도 음.
정부가 애초에 이 계획을 세운 이유를 보면은 정부의 입장을 알 수 있는데요.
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중성화 사업 수행에 제약사항이 많아서 사업의 효과성이 저해된다. 뭐 이 킬로그램 미만 못하고 수유하면 못하고 뭐 이러니까 제약이라고 표현을 한 거죠.
음. 네.
그래서 이런 수술의 제약사항을 줄여서 길고양이 개체수 조절 효과를 좀 달성하겠다는 입장이에요. 그런데 정부가 이런 얘기만 한 건 아니고 당연히 이제 논란을 예상을 했겠죠.
네. 음.
그래서 무조건 규제만 완화하겠다는 건 아니고 수술 도중이나 사후 관리에 대한 규정을 좀 촘촘하게 손을 봐서 감염을 최소화하고 동물 친화적인 중성화 수술이 되도록 하겠다라는 입장입니다.
네.
중성화 수술 대상을 확대하더라도 큰 문제가 없도록 관리하겠다라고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이거는 이제 사실 공무원들 입장이고요.
네.
실제로 고양이를 치료하고 다루는 우리 전문가 선생님들 얘기가 더 중요하거든요.
네, 국경 없는 수의사회가 공식적으로 답변을 했어요.
네. 어, 그러면 하나하나 조목조목 좀 여쭤볼게요.
네.
이 킬로그램 미만의 고양이를 중성화 수술하는 부분과 관련해서 뭐라고 말씀하셨나요?
네. 우선 몇십 년간 임상을 했지만 이 킬로그램 미만의 고양이가 임신한 경우는 이제 거의 보지 못했고, 이 킬로그램 미만이라고 무조건 수술을 못하고 이런 건 아니지만 개체의 상황에 따라서 수의사의 판단에 따라서 수술도 할 수 있고 당연한 거지만, 이거를 규정에다가 이렇게 명시하는 것 자체는 반대를 한다.
음. 네.
왜냐면 자의적인 판단에 따라서 일 킬로그램도 수술할 수 있고 이런 문제가 발생할 수 있잖아요.
네.
그래서 이런 고시에 이 킬로그램 미만도 가능하다라고 명시하는 거에 대해서는 좀 부정적인 입장을 발표하셨습니다.
상당히 신중해야 되는 부분이다.
네.
근데 그러면 임신한 고양이를 수술한 부분과 관련해서는요?
네. 임신묘도 당연히 이제 어미가 건강하다면 수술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태아가 문제잖아요.
음. 아.
네, 임신한, 어, 어미를 이제 수술할 때는 태아의 생존율을 높이기 위해서 이제 수액 처치 같은 다른 추가적인 조치가 필요하고, 특히 이제 뭐가 문제냐면 임신 이제 만삭인 경우에는 자궁이 굉장히 커져 있잖아요.
네. 그렇죠.
이럴 때 수술을 하게 되면 당연히 수술 부위도 넓어지고 출혈이 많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위험하다고 합니다.
상식적으로 생각해도 임신한 상태에서 마취를 하면은 이거 사람이나 동물이나 다 해롭지 않을까라는 생각 바로 들거든요.
네, 당연히 태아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겠죠. 네.
네. 저 그러면 수유 중인 고양이는요?
네. 수유 중인 고양이는 아예 수술보다는 방사를 하는 걸 추천을 하셨습니다.
네.
왜냐면은 수술을 한 다음에 방사를 했다고 해서 이 고양이가 다시 원래 있는 새끼한테 가가지고 젖을 물릴 거라는 보장이 없잖아요.
음.
네.
그렇죠.
또 한 가지는 이제 수유 중이라는 것 자체가 수-, 출산한 지 얼마 안 됐다는 얘기잖아요.
음.
자궁이 굉장히 약해져 있는 상태죠.
음.
이때 중성화 수술을 하게 되면 자궁이 찢어질 수도 있고 출혈이 심해질 수도 있고, 그러니까 수술이 위험해질 수 있기 때문에 수유묘는 수술보다는 방사를 추천하셨습니다.
지금 전국적으로 캣맘 분들이 사실은 다 의견을 모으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정치권 쪽으로 이제 아무래도 푸시를 할 수밖에 없거든요.
네, 정치권도 다행히 이제 움직임이 있었습니다.
예. 음. 음.
국회 보건복지위원장인 김민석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이, 이분이 이제 국회의원 연구단체 약자의 눈이라는 단체의 대표님인데요.
네. 음.
이분이 이제 캣맘 단체 분들과 함께 온라인 간담회를 열었어요. 이때 무려 전국에서 육십육 개의 캣맘 단체분들이 참여를 하셨거든요.
음. <gasps>
여기서 이제, 어, 어떤 얘기가 나왔냐면, 이 김민석 의원님이, 어, 동물 존중이라는 근본적인 가치가 무너져가지고 이번 개정고시 파문이 일어난 거다. 그게 이거의 본질이다라고 하면서 올바른 고시 개정을 위해서 노력하겠다라고 얘기를 하셨습니다.
이 사업을 하는 그 이유를 생각한다면은 단순히 효율성이라는 측면만 생각할 수는 없는 부분들이거든요.
네. 네.
그리고 생명을 다루는 일이기도 하고, 그리고 저는 무엇보다 길고양이가 우리 곁에 있음으로 인해서 사실은 우리는 쥐라는 더 해로운 동물로부터 보호를 받고 있는 거거든요, 사람들이.
네. 맞습니다.
그런 거를 <laughs> 너무 모르고 있고 너무 안타까워요, 그래서.
맞아요. 길고양이가 주는 혜택이 분명히 있고 또 길고양이에 대한 잘못된 선입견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런 캠페인도 좀 같이 이루어졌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맞아요. 아, 나 몇 년 전부터 계속 길고양이 좋은 동물이라고 이롭다고 <laughs> 얘기하고 다니는데 저 혼자만의 힘으로는 좀 부족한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네.
예, 많은 분들이 함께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자, 그러면 앞으로 어떻게 될 것 같나요? 예.
뭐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티엔알 사업이 캣맘분들의 도움이 없이는 할 수가 없어요.
그렇죠.
포획부터 뭐 사후관리부터 방사부터 뭐 이분들이 다 하시기 때문에 캣맘분들이 전국적으로 이렇게 반대하는 상황에서는 당연히 이제 고시가 좀 수정되지 않을까라는 조심스러운 판단을 해보고요.
음. 네.
근데 우리가 여기서 이제 돌아와야 될 거는 정부가 이처럼 논란이 될 계획안을 마련할 정도로 티엔알 사업에 들어가는 세금이 빠르게 늘어나고 있고 또 개체수 조절이라는 이런 효과를 높여야 되는 것도 사실 맞기는 맞거든요.
음. 음. 네.
이런 계획을 새로 짤 때 길고양이가 이제 생명이라는 그런 근본적인 가치를 좀 잊지 않고 계획을 마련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음. 길고양이에게 사랑을. <laughs> 예.
<laughs>
네, 오늘 위클리벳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